송전탑이나 변전소, 소각장 같은 기피시설 주변 주민들에게는 보상 차원의 지원금이 지급되는데요. 청주의 한 마을에서 이런 지원금 일부가 당초 목적과 달리 부정하게 사용된 것으로 드러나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. 한전은 마을 지원을 중단하고 부당 사용된 금액을 환수하기로 했습니다. 김은초 기자가 보도합니다.
송전탑에 둘러싸인 청주의 한 마을입니다. 이 마을 주민들에게 한전에서는 주민 보상 차원에서 해마다 1,700만 원 안팎의 지원금을 지급하고 있습니다. 마을 대표 주로 이장이 마을 공동사업을 위해 카드로만 쓸 수 있습니다. 그런데 이걸 마을 이장이 수년 동안 현금화한 사실이 드러났습니다. 마을 공동사업과는 관계없이 건축자재비와 주유비, 차량 정비비 명목으로 지출된 겁니다.
전부 다 전기 보일러고 한데도 기름을 넣었다라고 써 있고 동네에서 운영하는 차도 없는데도 불구하고 차 기름을 넣는 것도.
먼저 카드로 허위 결제를 한 뒤 현금으로 돌려받는 이른바 카드깡 방식입니다. 이 과정에서 수수료로 해마다 200만 원 넘는 비용도 지출됐습니다.
결산서를 보니까 수수료가 뭐 해마다 200만 원이 넘는 수수료가 빠져나가고.
이미 2년 전 끝난 마을 경로당 공사비도 똑같은 사진을 첨부해 400만 원을 중복으로 받기도 했습니다.
2019년도 20년도 한 걸 갖다가 한전에다 청구를 했다고요. 그거를. 중복된 지원금을 받은 거예요.
이렇게 현금화한 돈이 지난 2020년부터 3년 동안 드러난 것만 4천만 원에 이릅니다.
결산 보고도 할 때도 그냥 사인만 해주는 거예요. 사인만. 그냥 형식적이지. 다 이 사람을 믿기 때문에. 그렇게 지금까지 쭉 해내려왔어.
마을 이장은 코로나19 시기 지원금을 사용하기 어려워 주민들에게 상품권이나 선물로 돌려주기 위한 목적이었다며 개인적으로 빼돌린 적은 없다고 해명했습니다.
코로나 때문에 사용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주민들하고 상의를 해서 추석 때 선물 돌리고 상품권도 해서 주민들이 그리고 다 나눠 썼습니다.
하지만 마을 주민들은 지원금이 부정 사용되진 않았는지 밝혀달라며 경찰에 고소장을 접수했고 뒤늦게 이 사실을 알게 된 한전 측은 마을에 대한 지원 중단을 결정했습니다. 또 해당 사안에 대한 조사와 함께 그동안 지급된 지원금에 대한 환수 조치에 나서기로 했습니다.
마을 운영차를 위해 뭐 수리비나 뭐 기름을 넣었다고 하면 아 그렇구나, 정상적으로 배운 걸로 보지 그걸 다 일일이 다 확인할 수는 없거든요.
한전 충북본부에서 송전설비 등으로 지원하고 있는 마을은 충북에서만 280곳. 혈세 낭비를 막기 위해 더욱 투명한 감시 체계가 필요해 보입니다. MBC 뉴스 김은초입니다.